공기질 측정기 시연을 하겠습니다. 스마트 공기질 측정기는 온도, 습도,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, CO2, VOC, 조도 이렇게 일곱 가지를 어, 측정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어, 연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IoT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, 전자담배로 어, 피워보겠습니다. 피워봐. 좀 더 가까이. 지금은 이산화탄소 천백칠십삼, 천삼백 네, 값이 올라가고 있고요. 화학물질 브이오씨죠. 얘 역시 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, 떨어지면 안 되지. <laughs> 값이 올라갈 때는 이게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죠. 조도 시간 세팅을 하면 되는 거고, 초미세먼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. 담배를 잘 못 피는구나. 그 밑에는 온도와 습도가 있고, 미세먼지 어때? 미세먼지 역시 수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담배는 해로우니 너무 많은 담배를 피우지 맙시다. 이산화탄소 아까보다 많이 올라가 있고, 화학물질. IoT 스마트 공기질 측정기를 스마트폰에서 구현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온도, 습도, 초미세, 미세먼지, 이산화탄소, 유해물질, 유해물질은 브이오씨죠. 그 다음에 실내 조도, 이렇게 일곱 가지.